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순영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장대현은혜티비에서 너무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어, 막벨라?
이자벨라.
<laughs> 자, 선교사님, 우리 장대현은혜 시청자 여러분께 본인 인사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자벨라입니다. 네, 우연히 여기 몬테 델피로라는 카페에서 우리 목-, 선교사님 만나게 됐는데요.
음.
이렇게 함께 여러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참 놀랍죠?
네.
만날 수 없는 만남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줄라니까 스쳐갈 수 있는 테이블이었어요.
그러게요.
근데 그 자리로 보냈어요.
네, 그러게요. 음.
사실은 항상 이 층이 먼저 올라왔거든요.
어, 너무,
제가 여기 손님들을 잘 모셨어요. 근데 그래서 아까 내가 소름이 끼쳤고 또 미안했던 것은 아까 목사님들이 모이는 장소라고 그 집사님 오신 분을 어, 왔는데 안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너무 아쉬웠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만남을 다시 주셨어요. 그러니까 저하고 우리 둘을 만나게 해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었어요.
음,
그렇죠.
음, 네,
너무 놀랍죠. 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은 아무리 발버둥 해봤대자예요. 하나님은 결국은 하나 되게 하셨어요. 놀랍죠.
네, 놀라워요.
네, 너무 예쁘세요.
아니, 저 너무 생얼로 와서.
<laughs> 근데 쌩얼이 너무 이쁜 거예요. 제가 미국에서 그 미국에 집회 갔다가 새벽에 아까 그 미국 선교사님 만났죠. 어, 그분과 인터뷰를 했어요. 그리고 이튿날에 방송을 올리고 났는데 아침에 식사를 좀 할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때도 역시 자국 깨가지고 방송 편집을 하고 있었어. 기도하고 집에서 뭐 아직 시차 때문에 뭐 이럴 때니까.
아,
어, 그런데 식사하자고 그러는 거야. 식사할 수 있을까요? 근데 그때 내가 뭐 준비하고 어찌고 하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이러면 못 만날 수 있었어요. 근데 제가 쌩얼인데 괜찮겠어요? 했어.
<laughs>
쌩얼로 뛰어나갔거든요. 어. 근데 행사나 이렇게 어디 조명을 받는 일 외에는 그냥 쌩얼이 편하더라고요. 예? 뭐 집회하다든가 이럴 때는 공연하다든가 할 때는 할 수 없이 화장을 하는데 그 전에는 화장 안 한 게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선교사님이 너무 이자벨라 선교사님이 쌩얼이 너무 이뻐가지고 더 이뻐하는 것 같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그럼 하나님을 언제 만났어요? 궁금해요.
아, 저는 원래 모태신앙이긴 한데, 사실은 이렇게 교회 가는 게 약간 학교 다니듯이 좋은 환경에서 이제 항상 교회 다니는 거 학교 다니는 것처럼 당연하게 여겨서 조금 억지로 다니다가 인격적으로 만난 거는 제가 스무 살 때 성극을 하면서 제가 그 막달라 마리아 역할을 했었어요.
응. 응, 응. 응. 아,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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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성공할 때?
네, 성 그거 하면서, 네, 이가 죄 없는 자가 이, 이 여자를 쳐라 할 때 그 여자, 돌 맞는 <laughs> 여자 역할, 그 역할, 예,
막달라 마리아 역할. 어, 네. 세상에. 네네. 어, 어. 그 여자가. 어, 돌 많은 여자, 죄 없는 자가, 어, 이 여자를 쳐라. 다 없어졌지.
예, 그, 그, 역- 그거 하면서 제가 연기 모델과를 갔거든요.
<laughs> 음, 음. 어. 아, 그래요?
그래서 뮤지컬 배우도 하고 배우 활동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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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델 활동도 하고.
네네, 음.
이제 그거 하면서 이제 하나님 더 만나고 또 샤이닝 글로리라고 이제 영성 훈련하면서 또 하나님 되게 인격적으로 만나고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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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삶 가운데.
아멘, 아멘. 음, 그렇구나. 그러면 집에 형제는 몇이에요?
아, 여동생이 한 명 있어요.
아, 지금 미혼이라 했죠?
네, 여동생도 미혼이고.
음, 어, 너무 예뻐요. 아, 너무 예쁘다.
<laughs>
어찌 이리 예쁠까? 탤런트인 줄 알았어요. 아까 앉아있을 때.
아,
어, 어, 그러면 요, 지금 사역을 시작한 지는 몇 년 됐어요?
아, 예, 서울 홈리스 사역은 오 년 정도 됐어요.
홈리스 사역? 예. 어, 근데 처음에는 어떻게 하게 됐어요? 계기가 있다면?
아, 처음에는 원래 제가 천사의 집이라고 장애인들, 아이들 장애인들을 케어하는 걸 했어요.
어, 어. 아, 아, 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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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식당 체험을 한 십 년 섬기다가 거기서 같이 또 그 장애인 사역했던 분이 홈리스들 치킨 나눠주러 가는데 같이 가자 해서 이제 같이 갔다가 그냥 주지 말고 기도를 해주자.
네. 네. 음, 네.
그래서 기도해주고 나눠주다가 거기다 기도보다 찬양도 하자 해서 찬양하고 말씀 선포하고 말씀 암송하고 그 다음에 함께 기도해드리고 그렇게 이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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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이렇게 예배를 세웠어요.
아름다운, 아름다운 사역이다.
<laughs>
저는 태어나서부터 계속 이렇게 무대에서 공연하고 지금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쭉 그 흐름을 북한에서는 한 삼십여 년 동안은 하게 하시고, 그 다음엔 또, 어, 광야를 통과시켜서 중국으로, 그 다음에 한국 자본, 나는 한국을 자본주의 광야라고 했어요.
아, 음,
왜냐하면 중국 광야보다 더 힘들더라고요.
음,
사실은 이 평화로운 땅이잖아요.
어, 네,
근데 이 평화로운 땅에 자본주의 시장 경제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는 주는 대로만 먹고 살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내가 노력해야 되고 내가 뭔가를 해야 되고 하니까 처음에는 우습게 생각하고 식당도 막 서너 개씩 차려놓고 하다가 죽을 고생했어요.
맞아. 아, <laughs>
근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찾아오셔서 딸아, 내가 너를 이 고생하라고 불러낸 게 아니다. 어? 이거 안 해도 너는 내 사명만 감당해라. 내 이름만 높여라. 나를 위해 찬양해라. 그 사역을 시작한 때부터 너무 행복해졌어요. 평안해지고. 음, 그래서 아, 하나님은 용도, 당신이 지으신 용도대로 우리를 사용하시고 당신이 계획하신 뜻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지. 나는 우리 저 벨라 선교사님이 어, 그 노숙자 사역을 했다니까 전혀 생김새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사역을 했어요. 그래서 와, 궁금하다.
음.
어, 이 생각이 들었죠.
저는 이제 연예인들이나 모델들을 이렇게 트레이닝하는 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은 이제 그런 쪽에 이제 친구들이 워킹도 제가 가리키고 체형 교정을 운동으로도 하고 이제 관리도 이제 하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어, 토탈 트레이닝을 하는 걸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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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음. 아, 워킹도? 음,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이제 노숙자 사역을 통해서 이제 남북이 이제 하나가 되었을 때 이제 같이 너무 문화가 다르잖아요.
아, 음. 어,
그래서 이제 북한 선교를 이제 앞으로 해야 되는데 일단 문화적으로 먼저 저희가 하나가 되어서 우리는 하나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형제 자매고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한국 아이들이랑 북한 아이들이랑 체격도 너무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너무 다르잖아요.
그렇죠. 음, 음. 어, 아멘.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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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하나가 되기가 너무 어려운데 같이 뭐 춤을 같이 춘다든지 같이 뭐 쇼, 패션쇼를 같이 한다든지 같이 이제 뭐 운동을 한다든지 이렇게 문화로서 하나가 되어서 뭔가 연합할 수 있는, 그래서 제가 항상 기도하는 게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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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